안녕하세요, 구독자님들, 꼴뚝입니다. 이제 곧 불의 축제 마스터이 신스킨이 나올 예정인데요. 이 신규 스킨을 구매해야 할지 고민이 많을 것이라 생각해요. 그래서 제가 현재 가장 높은 별점을 받고 있는 마스터이 스킨과 비교해볼 생각이에요. 공신력이 있다고 말할 수 없지만 그래도 많은 유저가 참여하여 별점을 매긴 롤 인벤 스킨 갤러리를 참고했습니다. 기존 열 개의 스킨 가운데 프로젝트 이 스킨이 별점 사 점 삼 점으로 가장 높은 점수를 받고 있네요. 그래서 오늘 불의 축제 마이 스킨과 비교 대상은 바로 프로젝트 이입니다. 먼저 각 스킨에 대한 유튜브 반응을 살펴보죠.
보유자로서 말하는데 일단 궁은 개간지다.
명상을 초록색 말고 빨간색이나 그런 거면 진짜 괜찮았을 텐데.
샀긴 했는데 그 후에 나온 스킨들이 더 비싼 스킨인 느낌. 그래도 완성도는 이게 더 좋긴 해.
명상 빼면 다섯 개 만점에 사 점.
화려한 거 찾으면 우주검객. 맵시 있고 깔끔한 거 좋아하면 이걸로.
불축 마이 들고 히노카미 카구라 시전할 생각에 싱글벙글 크크.
그냥 무슨 느낌이냐면 일반 마이 스킨들은 다 찰지게 착, 착 때리는데 프로젝트 이는 부드럽게 쉬 배어서 더 콤보 때리기 좋아짐. 근데 스킨은 사람 취향이니 크크.
아니, 요즘 신스킨 분배를 무조건 이쁜 것만 출시하는 경향이 있는 것 같아. 이쁘긴 하네.
이건 스킨이 조싹이야. 평타 모션이 말도 안됨.
궁은 간지인데 명상이 아쉽네. 명상할 때 불타오르면 십간지일 것 같은데.
여기까지 스킨 반응이었고 인게임 비교 들어가 보죠.
말씀 눈이 멀지 않도록 하시오.
희망, 그 온기를 아직 기억하오. 낯선 이의 음성이 귓가를 맴돌고 있소.
스스로를 지키시오. 단 한 번 휘두를 뿐. 못 보셨소. 내면을 보시오. 정신과 육체.
충전 가동.
신속하게.
형님들 이걸 보고 나니 사도 나쁘지 않다는 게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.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할게요.